몇백 원 아껴서 뭐 할래? 제대로 받아주는 게 중요하지. 찝찝하면 진행 과정을 눈으로 확인하면 되잖아. 아무데나 막 맡겼다가 된통 당하지 말고 우리 봉냥이들은 보상까지 확실한 피파대낙닷컴 이용하는 거다. 지금 바로 검색창에 피파대낙닷컴을 입력하세요. 아, 뭐하지? 이가 안 생긴다. 오이발. 아니, 격수를 하나 정하긴 해야 돼. 양발 아닌 걸로 나왔네. 반바스텐. 반바스텐 같은 거 재밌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. 드록바 양발로 나왔지. 이거 넘사냐 혹시? 맛있을 것 같은데 마리오 고메스. 뮌헨 한번 짜볼까 내 스타일대로? 유봉훈의 적폐팀 궁금하죠 쌤들. 아예른 문헨. 뭐야 너 뮌헨에서 뛰었었어? 아 네가 뮌헨 유망주구나. 왜 이렇게 왜? 올리세 받는다고? 안녕하세요 올리스쌤입니다. 오랜만이구만 올리세쌤. 와 진짜 비싸네. 비싸니까 서운해진다 갑자기. 리베리도 비싸구나. 그나브리 너무 비싸. 한 70조 아니야? 오른발 제비 몇 개 없네. 미첼 바이저가 돼요? 근데 밸런스가 너무 족구린데 괜찮나? 아니 한번 써보는 거지. 선생님 웃기잖아 벌써. 아니 지금 투톱에 선생님들 거의 100조 써갖고 아껴야 돼. 아 키미가 좀 싼 게 없어가지고 사실 키미가 너무 비싸. 해도 해도. 아 뒤지긴 하네. 못 참지 이거. 센터백 킹성비 있니 여기? 와 미쳤네. 뭐야 이거 그냥 넣어봐. 파바르 다시 데리고 올까? 이거 진짜 수상하긴 해. 나 이거 진짜 좋겠었는데. 개질이긴 하네. 여기가 윙백이 사고인데 진짜. 너 또 뛸래 우리 팀에서? 어서 오고. 이거 뭔가 그 개쩌는 거 있지 않나? 존나 빠른 건데 죽이고 싶은 거? 14. 아 급여 좀 내릴 수 없나? 아 스태미나 좀 서운하긴 하네. 야 빠라바 좋아? 유로가 좀 더 빠르네. 아 급여가 너무 세. 마즈라위 괜찮네. 못 구하는구나. 알라바 넣자 그냥 우선. 이거 노이어 15짜리 있지 않아요? 내 영영 못 파는 얀존머 다시 주워올까? 능력치는 괜찮아. 이러면 바꾸면 되잖아 다시. 현지가 근데 급여에 비해서 오버롤 좀 낮네. 이거 구할 수 있으면 이거 쓰는 게 제일 나아 보이긴 하는데. 이거랑 팀 세네. 마즈라위 왼발 아니야? 이렇게 하면은 되거든? 와 이거 <gasps> 존나 맛있는데? 왜 이렇게 왜? 야 네덜란드는 윙 쪽이 에바 참치지 아직. 네덜란드는 처진 공격수 있는 거 써야 될 것 같은데. 지르크제 원톱에. 여기다 그거 들어오면 되잖아 선생님들. 아, 말들갑 존나 심한데? 야 말들갑 왜 이렇게 심하냐 우리 유저들. 급여 22니까 천사급여. 아 근데 여기도 씨발 위쪽이 조금 아득해지긴 한다. 너무 비싸거나 너무 뺨 때리고 싶거나 둘 중에 하나네. 야 스탯 죽인다 이거. 와 반대 입고 공짜다 공짜. 말런 하나 가긴 해야겠다. 여기 그거 있네. 웰컴!
나락 가냐 혹시 이렇게 쓰면은? 첼굴 수미 좋잖아 쌤들. 나락 안 가죠? 아, 팀에 급여 도둑 너무 많은데? 방법이 없다. 이거 수미에서 내려야겠다 쌤들. 야, 수미 그 가성비 그 형님 누구더라 얘들아? 두아르테. 아 102야? 아우 씨. 어우. 몰라, 그냥 급여 터쳐버려 그냥. 나사가 풀려있는데? 아, 네덜란드는 안 된다. 아, 네덜란드 못 짜겠다 쌤들. 스탯 뒤진다. 가오 살지 않아? 센터백 못 써야 돼. 블린트? 안 되겠다. 루크쇼 엄연히 센터백이죠 선생님들. 인정? 윙백! 말라시아 괜찮지? 야, 그럼 또 뿌려와야 되는데 이거? 업 우이상! 업 우이상 어때 얘들아? 오, 스탯 좋다. 와, 급여 개 폭발한다. 46. 급여가 개 터지는데? 풀백을 조금 존나 핫하추 있어야겠다. 안 되겠다. 어쩔 수 없어. 수비만 해, 수비만. 와, 진짜 맨유 존나 비싸네 진짜. 이러면 급여가 오, 낭낭해졌다. 26 두 명 쓸 수 있네. 헤론! 오이긴 써도 되겠다. 몰라. 맨유 아니야. 230조. 젖빠지게 비싸네 진짜. 아니 센터백이 없다니까. 왜 이렇게 구려 보이냐? 아, 톱이 근데 개빡세긴 하네 진짜. 와, 근데 지르크제가 개 싸보질 것 같은데? 오, 존나 좋아 보여 이거. 근데 이거는 사실 너무 좀 완벽하게 짠 거고 처음에는 약간 나사 빠지게 짜는 게 맞긴 해.
나는 모네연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.
그리즈만? 여기는 어딜 가야 돼? 이거 프랑스 해야 돼? 프랑스? 아, 뒤지긴 하네 진짜. <laughs> 스테이씨. 아, 근데 그리즈만은 이게 안 되니까 몸이. 아, 팀 짜는 게 제일 재밌네. What the fuck. 잠만! 칼룰루! 아, 요거 우파 하나 집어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옆에는 든든한 우파메카노로 딱 채워주는 거지. 어? 근데 이럴 바엔 쥘 쿤데 쓰는 게 낫지 않아? 아니 근데 쥘 쿤데 졸라 좋을 것 같은데? 이거 안 좋으면 말 안 돼. 능력치 개사기야. 완전 빠를 것 같은데. 그리고 브라시의 좌족이라고요? 야, 좌족이 뭐냐 임마. 어. 브라! 장꼬 표정 뭐냐고. 어? 요거 그거 쓸 수 있더라. 킹냥이. 3조 됐네. 윙 뭐 써야 되니? 생 막시맹시요? 와, 가성비 뒤진다. 나쁘지 않네. 이거 체감 개 좋은데 진짜. 급여는 25. 조금 세네.
나는 모네연님.
올리세? 위에다 돈 너무 쓰고 싶지 않은데. 뎀벨레 하나 박을까? 리베리 35조, 뎀벨레 38조. 이러면 뎀벨레 쓰지. 아, 프랑스 윙백이 개빡치는데 이거 오른쪽 윙백.
시베놈. 아, 미안. 자, 아니 급여를 좀 아끼고 싶은디. 와, 10조는 좀 선 넘네. 다시 오페야? 아, 느리네. 야, 윙백이 좀 애매하긴 하다. 매번 똑같아. 이거 그냥 페를랑메디 갖고 오는 게 제일 낫겠다. 아니 돈은 남아. 여기는. 미드필더 뭐 해야 돼? 이거 막 쓰라고 하겠네 사람들이. 이거 막 좋다 그랬잖아. 와, 개싸납네 이거. 좆대네. <gasps> 야, 뭐 경기장에 마왕을 풀어놨. 야, 어? 좆버근데 스탯? 이거 그냥 레이카르트인데? 프랑스가 드리블 올라가지 않나? 그치. 한 자리는 조금 공격적인 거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깡테 한번 써볼까? 와, 이거 왜 이렇게 귀속이야? 아니 수비가 너무 후달린다. 깡테 나쁘지 않은데? 은골로 깡테 빠라라라라. 급여 남네. 이러면 세긴 하네. 미드필더가 좀 약하긴 한데 격수가 좋아가지고. 카루루! 뮌헨 한번 해볼까 생각 중. 뮌헨 아니면 프랑스? 격수 때문에 고민 중이거든요. 지금 지르크제, 그리즈만 둘 중에 하나 고민 중이야. 이거 어차피 매물들 이거 빨리 소화가 안 된단 말이야 지금. 아, 근데 지르크제 존나 좋을 것 같은데 진짜 말 안 될 것 같은데. 스탯은 솔직히 그리즈만이 뺨 따고 좌우로 갈기기 돌리긴 해. 김민재를 그냥 싼 거 쓸까? 싼 민재 쓸까? 아, 근데 뮌헨 돈 많이 들긴 한다. 260조는 줘야 되네. 든든하게 케인 레반 쓴다고? 선생님들 근데 이거 쓰는 BJ 본 적 있어요? 걔 주전으로? 왜 먹던 것만 먹으려 그래. 케인 레반 존나 재미없는데 뒤지게 맞으려고 나한테. 근데 이거는 솔직히 먹던 애들은 아니잖아. 뭐 센터백이야 그렇다 쳐도. 아니 그리고 솔직하게 얘기할게. 아, 저기 거품이야. 어? 존나 좋네. 기다려봐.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선생님들. 어? 그 정도네? 어? 존나 좋네 레반. 그 정도네? 아, 나 근데 진짜 스페인은 하기 싫어 선생님들. 아, 나 안 쓸래. 나가 이 새끼들아.